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5장 14절부터 19절입니다. 세상에 12년 동안 월급을 안 받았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단합니다. 저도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한 2, 3년 동안은 월급을 안 받았습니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일부러 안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재정을 축복하셔서 2년 만에 여기를 샀습니다. 4층 저쪽에 학원만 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사게 해주시더라고요. 자, 근데 우리 느헤미야가 왜 총독으로서 왜 이렇게 월급을 안 받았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유다 땅에 와서 보니까 백성들의 삶을 보니까요, 백성들의 삶이 너무 피폐한 거예요. 너무나 힘들게 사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도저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백성들의 삶이 얼마 정도 피폐해 있는가 한번 말씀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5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5장 1절. 자, 그 위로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5장 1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네. 자, 지금 백성들은요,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물불을 안 가려지고 달라붙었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이 대제사장, 제사장, 금장색, 향품장사, 각가지 사람들이 자기 집 앞에 있는 성벽을 재건하고, 어떤 사람들은 더 다른 사람들 성벽까지 재건해주고, 자, 이런 일들이 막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백성들이 부르짖음이 컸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힘들게 해서 아닙니다. 적들이 쳐들어와서 아닙니다. 같은 동족의 횡포 때문이었습니다. 자, 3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네. 이 흉년이 들어서 먹고 살 것이 없단 말입니다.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집을 저당 잡고 그 다음에 자식들을 저당 잡아서 돈을 같은 유대인들에게 빌렸단 말입니다. 근데 갚을 시기에 갚지를 않으니까 이 강제로 집을 이 전답을 팔아버리고 자식들을 노예로 데리고 가고 저당 잡힌 집을 이 돈을 빌려준 사람이 팔아버렸단 말이죠. 자, 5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네. 자, 이 같은 유대인들 중에서 돈 많은 사람들, 귀족이라든가 이 높은 사람들이 비싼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준 거예요. 그리고 안 갚는다고, 제때 안 갚는다고 그들의 집을 팔아버리고 그들의 전답을 팔아버리고 그리고 자식들을 종으로 끌고 왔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우리가 율법에 의하면 같은 동족에게는 이자를 받으면 안 됩니다. 희년이 되면 저당 잡혔던 것들도 주인에게 돌려줘야 돼요. 그리고 자기 조상들의 땅을 파는 것을 성경에서 허락지 않습니다. 근데 말씀이 없으니까, 말씀을 떠났으니까 자기들이 임의로 살고 임의로 행하고 임의로 행동했단 말이죠. 자, 느헤미야가 조치를 취합니다. 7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자, 그리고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우리 12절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아멘. 돈 많은 사람들을 다 불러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렇게 하는 것이 정당하냐? 율법에는 형제에게 이자를 받지 말라고 그랬고 희년이 되면 그들의 저당 잡힌 집이나 종들이나 다 주인에게 돌려줘야 되는데 너희가 이렇게 하는 것이 가당하냐? 뭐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그랬더니 그 돈 빌려줬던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서 그 식구들은 다시 집으로, 집이라든가 전답도 다시 전 주인에게 돌려주기로 결단을 내린 겁니다. 일종의 돈 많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희생한 거죠. 자, 어떤 역사가 있습니까? 13절 봅시다. 시작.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아멘. 큰 대회를 열어서 그 빌려준 사람들과 또 돈을 빌린 사람들 다 모아놓고 앞에서 우리 여기에서 다 같이 아멘하자. 그래서 원래 주인들에게 다 돌려주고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도 헌신하기로 자기들이 양보하기로 이렇게 해서 모든 일들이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돈, 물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돈을 빌려갔으면 갚는 게 정상이죠. 근데 이 백성들이 지금 당장에 돈이 없고 그 다음에 당장에 먹을 것도 없고 백성들이 굶어 죽어가는데 가서 돈을 달라고 하는데 안 주니까 집을 털어버리고 전답을 털어버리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합당치 않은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서 이런 일을 해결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느헤미야만 백성들을 닥닥거려서 월급을 챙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느헤미야 양심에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백성들이 힘들고 굶고 어려워하는데 느헤미야만 돈을 걷어간다. 만약에 유대인이 아니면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아까 느헤미야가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로마서 12장 15절을 보면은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그랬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같이 나누고 같이 힘들어하고 같이 울고 같이 즐거워하는 것이죠. 백성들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백성들은 물질도 없고 힘들어 죽겠는데 나 혼자만 호의호식하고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그것도 합당치 않은 일이죠. 우리 예수님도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운 걸 보면서 세 번 눈물을 흘리셨어요. 누가복음 19장 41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너희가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감추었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너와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때가 AD 30년입니다. 40년 뒤, AD 70년 뒤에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킬 일을 미리 보시고 예수님께서 우셨다 그랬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1장 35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마리아가 자기 오라버니 병든 것 때문에, 나사로가 병든 것 때문에, 그냥 죽은 것 때문에 울고 있을 때 예수님도 그들을 사랑하셔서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또 히브리서 5장 7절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능히 죽음에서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신 동안에 눈물을 흘리셨어요. 멸망당할 백성들을 보시고, 그리고 또 사랑하는 영혼들이 병으로 또 사망으로 고통당할 때 주님은 같이 우셨습니다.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필요합니다. 공감 능력이 필요해요. 누가복음 10장 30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옷을 벗기우고 두드려 맞고 죽을 만큼 두드려 맞고 길에 버려졌어요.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피하여 돌아가고, 레위 사람들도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한 사마리아 사람이 보고 그를 불쌍히 여겨 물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치료하여 주고 주인에게 데나리온 2개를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갚으리라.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 37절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제사장은 두드려 맞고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도 공감 능력이 없어요. 그냥 피하여 지나갑니다. 레위 사람도 보고 피하여 지나가요. 공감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느헤미야는요, 고통받는 백성들을 보면서 자기 월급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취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고통받고 힘들고 어려운 백성들을 보면서 같이 공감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보고 불쌍히 여겨서 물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줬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데나리온 2개를 주면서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돌아올 때 갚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공감입니다. 우리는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있는 자들 양이라 칭하시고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돌봐주었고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 치료해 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았고 옷이 없을 때 옷을 주었고 언제 우리가 그렇게 하였나이까? 여기 이 소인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 지금 연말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 돌아보는 계절이죠. 우리 주변에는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요. 공감 능력을 갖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이 리더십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마태복음 10장 25절. 너희도 알거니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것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는 그렇지 말아야 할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느헤미야는 딱 이거를 실천한 사람이에요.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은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들에게 권세를 부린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느헤미야도 총독으로서 임의로 주관할 수 있고 권세를 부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어쩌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미리 실천한 사람인지도 몰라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느헤미야는 조금 더 권세를 부리지 않습니다. 17절 보겠습니다. 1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세상에 상에 밥 먹는 사람이 150명이에요. 150명. 밥 먹을 때마다 150명. 여기 유다 사람들, 민장들은 공무원들이죠. 자, 이런 사람들을 다 그냥 부른 거예요. 같이 먹는 거예요. 자기의 어떤, 제가 뭐 저는 군대를 갔다 오지 않았지만 2주 정도 훈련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장교들 보니까 밥을 따로 먹더라고요. 군대 가서 밥을 먹으면 따로 먹어요. 근데 여기 이 느헤미야는요, 같이 그냥 먹는 거예요. 같이 모든 백성들을 불러다가.
우리 하나님 앞에 낮아진 느헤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느헤미야는 주님께 받을 칭찬, 주님께 받을 상급만 생각하고 헌신하고 자기를 낮췄습니다. 우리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 돌아보면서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사장이 아니라 레위 사람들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처럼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가가 상처에 물과 포도주를 쏟고 싸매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까지 데려갈 수 있는 이런 공감 능력을 가지셔서 하늘에서 큰 자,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느헤미야처럼 권세를 부리지 않고 낮아져서 섬겼던 그 마음, 또 힘들고 어려워하는 백성들 때문에 월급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총독들은 우리 은 40세겔을 받는 그런 무지막지한 사람들이었는데 느헤미야는 그걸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런 일을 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공감 능력을 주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볼 때 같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는 공감 능력을 주시고 하늘의 상급 주님의 칭찬을 바라보고 오른쪽에 있는 양이라 불리는 사람들처럼 나그네를 대접하고 주리는 자, 목마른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 이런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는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힘든 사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워할 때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고 지쳐 있을 때에 느헤미야는 다른 이방 총독들과 같이 강탈하지 않았습니다. 은 40세겔, 우리나라로 1600만 원 이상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느헤미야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낮아지고 섬기고 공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공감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지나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만 우리 하나님 배불리 사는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사람들의 어려움을 볼 때마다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 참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